일요일에 되게 모자 써라. 멋지다.
아, 아, 제가 쓰면
완전.
네, 아예 저희는 네 위에만 달라요.
누가 안 나오는데. 아, 나와, 앉아.
야, 도도한 표정 지어.
<laughs>
기도도 안 나?
얘들아, 색깔 다 같으면 어떻게 나 혼자 찐따 된 거 같잖아.
앉으라고. 그래야 딱 맞지.
어떤 포즈를 취해야 돼요, 이런 때는?
어.
좀만 딱 붙어볼까? 좀만 뒤쪽으로.
Come on.
옳지.
배경 여기 있는 아 저기 있네.
자,
까치만 안 써도 되겠다.
완전히 잠깐만요.
뭔 시간인지 모자 보는 거야.
다시 그대로. 자, 찍을게요. 자, 하나 둘, 한 번 더.
박미아 쌤도 예뻐요.
잠깐만요.
잘 어울려.
나의 손가락 빵꾸나.
저 선생님 옆에 있는 엉덩이 딱 붙여봐. 뒤로 엉덩이 딱 붙이고. 옳지. 다시.
딱 버티고 앉아.
야, 배인조.
자, 자, 앞에 보자.
배인조 배인조.
카메라 보자. 모자 써. 모자 써.
어야 잠깐만, 나 배인조 나가 종이가 빠져나올 것 같아.
모자 써야지. 다 그것도 컨셉인데. 자, 찍겠습니다. 자, 하나 둘. 자, 그대로. 다시. 자, 됐어요. 선생님 어디가 있어요? 선생님 오세요.
아니에요, 찍으셔요.
뭐래?
뭔 시간이요?
야, 주려고 하고.
수학이요.